공 따라다니면 된다.
몇 분 끝내요?
십이 분.
시간 어떻게 봐요 이거?
아니 그냥 그 시, 카메라 십이 분. 십일 분 한 삼십 초에 끝내면 돼.
네.
한 지금 한 일 분 됐어. 말고 왼쪽 거. 뒤에 두 명.
다 열어줘라 열어줘.
야 뭐하냐?
왜 이렇게 웃기냐. 태호 형은 매일이 매일이 똑같네. 마크가 안돼. 테오 에르난데스. 완야마 선수의 화려한 드리블. 테오 에르난데스 패스게 봅니다. 와, 패스 타이밍 또 늦었습니다. 완야마 선수. <laughs>
야 민윤식 볼은 우리 진영에서 오는데 넌 왜 혼자 상대 진영 가 있어? 해명해.
윤식이가 형보다 뚱뚱한 것 같아요 형.
근데 쟤가 나보다 진짜 안 뛰지. 그지?
뭐 근데
저 새끼 존나 안 뛰지.
도토리 키재기예요 형.
예?
저 이런 팀한테 지는 거 제일 싫어해요.
지진 않지 우리가.
지고 있어요 지금.
몇 그렇게 크다고?
한, 한 오 점 차이? 네.
그냥 골 넣게.
지금 다 상대 못한다 생각해서 마크 하나도 안 하고.
근데 이게 화질? 뭔가 이 구도가 되게 별론데? 형님 몇 번 돌려봐요? 유튜브 찍으면?
몰라. 한 두 번 보지 않을까?
두 번은 봐요?
어.
보면서 무슨 생각해요, 형?
존나 잘한다.
아, 목이 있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.
아, 요즘 뭐 아픈 척하다 딱 걸렸네. 이제 안 아픈 거.
<laughs> 아, 목이 씨발. 테오 에르난데스. 주영호 짭. 완야마. 완야마. 테오 에르난데스. 완야마. 쌓였는데 내려가주는 사람 한 명밖에 없습니다. 테오 에르난데스의 패스! 슛!
아, 나이스.
민날두의 골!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살이 일 년 새에 삼십 킬로그램 찐 민날두. 저거 받아보려고 위에서 오 분을 있었네, 씨. <laughs> 주영호 짭의 압박? 주영호 짭의 압박 좋습니다.
야, 현수가 십칠 번. 아, 십칠 번 안으로잖아, 성훈 안으로. 십칠 번.
<laughs> 이건 네가 잘못 줬는데?
그니까. 아, 나이스.
건학이 형 삼 대 몇 나와요?
칠백 나올 거야.
칠백이요? 건학이 형 옛날에 운동선수 했어요?
유도했었지, 유도.
아, 진짜요?
응.
그래서 힘이 세신 거구나. 뭐 숄더 프레스 막 백오십 치시던데?
에이, 그렇게 못 치지, 숄더 프레스는.
백이십이었나? 그거 막 유튜브 올라온 거 봤어요.
그래?
백 킬로그램인가?
몰라, 몇 킬로인지.
백 대였는데? 그 막 어떤 막 유튜버랑 같이 하지 않았어요?
어, 맞아.
누게 누구지?
고영우.
그 아는 사람이에요?
친구야, 김건학 친구.
아, 그래요? 테오 에르난데스!
좋다.
조영호 짭슛! 완냐마.
크로스잖아.
테오 에르난데스의 무지성 칭찬.
<laughs> 야야야, 안 뛰냐, 아무도. 지가 골키퍼 탓하는 거 역겹긴 하다.
형! 칭찬할 시간에 빨리 내려와서 수비나 해요!
내 말이. 아니, 수비 지들이 지부터 아무도 안 하고 갑자기 골키퍼 탓하는 거 역겹긴 하다.
<laughs> 완야마 선수 화났습니다. 완야마 선수가 감기 낳고 있습니다. 나이스 패스!
야.
나이스 터치! 화면 확대 한번 하고. 이게 뭐야? 와, 구도 미쳤다.
<laughs> 야, 저 새끼들 무지성대요. 헤딩!
슛.
나이스! 태 온다! 성우 주고.
민날두.
아.
민날두 선수의 패스.
어, 나이스 터닝 슛.
무지성 칭찬.
야, 이건 뭐냐, 진짜.
테오 에르난데스의 또 패스미스. 테오 형 여기 한번 봐주세요. 테오 형 여기 한번 봐줘요.
아, 뒤에 하나 굴러. 와우!
골 먹었습니다. 테오 형 카메라 의식 좀 해요.
야, 뭐 둘이 싸우냐? 사이 안 좋아? 뭘 뭐야?
저희 작전 타임 한번 가질까요, 형?
뭘 뭐야, 머쓱이지, 머쓱.
이렇게 찰 거면 집에 가면 안 돼요, 저희.
태워주지. 아, 나이스 킬.
윤식이한테 한 거예요? <laughs> 수비를 너무 대충 한다. 와, 이번 쿼터 태호 형 하이라이트 네 개 나왔어.
오, 야. 야, 근데 좀 멋있었어. 둘이 발 걸려갖고. 그지?
무지성 칭찬.
<laughs>
노패스야 방금은.
파이팅!
야, 받을 아무도 안 가게. 나 못 가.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, 나 안 돼.
테오 에르난데스 패스. <laughs> 근데 이거 찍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? 태호 형만 존나 찍게 되네. 태호 형의 수비. 태호 형의 견문색이 먹혔습니다. 막공입니다. 끝났다.
아, 좋다. 성아 잡아야 돼. 오케이.
Good 패스. 아, 이쁘게가 끝났습니다.
네모 네모.
이번 판 하이라이트.
과실 몇 대 몇이야?
누구랑 누구?
이번 판 하이라이트. 카메라 의식 좀 해줘요, 형. <laughs> 아니, 확대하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? <laughs> 태호 형. 확대. <laughs> 태호 형. 영상 찍으니까 형밖에 안 찍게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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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추는 건가?
네모 네모.
네모.